당신의 삶에서 직관적으로 느낀 예지나 암시를 떠올려 보세요. 그 예지가 당신의 결정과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예지가 현실로 이어졌을 때 당신은 어떤 교훈을 얻었나요? 41번째 선물은 하나의 유전적 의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형태의 세계로 내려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다음번 진화의 에너지 그리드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 배후에는 진화 그 자체의 청사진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청사진을 고르느냐는 주파수 수준과 사람의 문화적 조건화와 지리에 따라 결정됩니다. 우리는 각각 다른 장소에서 서로 다른 청사진을 선택하며 우리의 주파수가 높아지면 우리는 세세한 것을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41번째 선물을 통해 높은 주파수를 유지할 수 있다면 글자 그대로 형태 발생장에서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천재의 모든 작품들이 이 장에서 나옵니다. 천재가 아닌 사람들은 꿈을 꾸고 있는 동안 천재는 그것을 표출시킵니다. 41번 유전자키 선물 예지.
봄을 기다리는 씨앗. 안녕하세요. 국이 날개입니다. 오늘은 41번 유전자키 6번 라인의 날입니다. 꿈을 향한 창조적 도전과 시작을 알리는 41번 유전자키의 주간으로 2025년 펄스의 흐름은 포문을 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난해 카드뉴스를 시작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제는 막연한 이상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수용하고 한계를 인정하며 나만의 창조성을 극대화하는 삶을 살고 싶다고 피력한 바 있습니다. 41번째 그림자의 억압적 본성은 꿈을 통해 현실의 삶에서 도피하는 것인데, 꿈을 실현하지 않으면서 마음이 만들어낸 내면 세계에 중독되어 있는 모습이 오랜 저의 그림자적 패턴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심신의 무기력 상태를 유발하고 외부적 요인에 대한 기대와 실망, 희망의 악순환의 패턴에서 다시 꿈을 향한 탈출구를 찾는 과정의 연속이기도 했습니다. 현실적인 위협과 한계는 원하는 꿈을 축소시키고 생존을 위한 현실과 타협하며 살아가게 만드는 타성에 젖어들게 합니다. 그러한 고뇌와 습 가운데에서도 나의 삶을 이끄는 동력은 뜻하지 않는 순간에 일어나는 어떤 예지와 비전적 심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주요한 선택에 영향을 줌에 따라 지금의 나를 있게 한 표식이 되었습니다. 꿈에서 보았던 장소에 가게 된다든지 인물을 만나게 된다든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상징적 의미들은 현실로 다가왔고, 이에 나는 나를 이끄는 어떤 무의식적 동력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지요. 나를 이끄는 내 안에 더 높은 목적, 그것은 유전자적 정보로 엉그러진 하나의 씨앗이, 그것이 비록 척박한 동토의 뿌리를 박더라도 봄을 맞아 기어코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워 열매를 키워내는 청사진을 실현하려는 창조 본연의 의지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41번 유전자키의 선물 예지는 높은 주파수를 통해 시공간을 초월한 형태 발생장에서 과거와 미래에 대한 특정 정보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나는 개인이지만 개인이 아닌 선조들의 유전적 집합체이며 특정 카르마의 총합체로서 그것은 인류의 오랜 꿈이 응축된 다르마를 실현하려는 의지로 이어지게 합니다.
또한 41번 유전자 키의 프로그래밍 파트너인 31번 리더십은 함께 작동하며 집단적 과거로부터 영감을 주는 지도자들에게 자신을 조율할 수 있게 하여 비전적 리더십을 강화합니다. 과거에 기반을 두고 앞으로 올 일을 예상하여 움직임으로써 자연스럽게 지도자로 부상하게 됩니다. 나는 꿈이 있습니다. 라고 연설한 마틴 루터킹 목사의 호소는 현재까지 살아 숨쉬는 선한 영향력의 근원적 가치를 설파하는 나침반이 되고 있습니다. 높은 주파수를 유지함으로써 나는 내 힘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닌 형태 발생장에서 조율할 수 있는 에너지와 함께 춤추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41번 그림자는 비움과 채움의 욕구 사이의 갈등을 잘 묘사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욕망을 비울 것인가 채울 것인가. 채워지려는 꿈은 자칫 판타지로 가득 차올라 현실에서 뜨게 만들고, 가득 찬 욕망은 짓눌리는 무게로 인해 힘을 빼고 정화를 촉구하도록 내몹니다. 이 그림자는 환상을 유발시킴으로써 잘못된 시작을 촉발하여 현재 순간에 살 수 있는 능력을 단락시킵니다. 그러나 판타지의 바퀴가 돌아 제자리에서 삶의 주기가 재설정될 때 진정한 시작 코돈을 사용한다면 더 높은 목적의 촉발로 세상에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새로운 한 해 41번 유전자 키로 카드뉴스를 시작하는 나는 지금 선상에서 진정한 꿈을 실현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작년과 이맘때의 나를 비교해 본다면 반복되는 시계추처럼 다시 동일한 시작점으로 돌아왔고 유사한 풍경을 접하고 있는 것이 새삼 놀라울 따름입니다. 똑같이 연말을 즈음하여 원치 않는 상황 속에서 일을 그만두게 되었고 심리적 소진과 떨어지는 면역력으로 인해 신체 증상이 발발하였으며 경제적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긴밀한 파트너십을 이룰 수 있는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가 진행되고 있으며 축적된 자원의 바탕 위에서 나의 꿈은 무엇이었던가, 무엇을 실현하고자 여기까지 왔는가 하는 본질적인 질문에 맞닥뜨리고 있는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지난 한 주기의 코돈의 바퀴가 굴러가는 동안 겪어냈던 고통 속에서 성찰한 배움으로 인해 그 방향은 보다 분명해졌습니다. 몸살을 치러내고 강력한 면역 주사를 맞은 것처럼 이제는 유사한 도전에 좀 더 여유를 갖고 대처할 만한 유연성과 단단함이 생겼습니다. 그런 와중에 여러 방면에서 좋은 제안도 동시에 들어오며 행복한 고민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41번 유전자 키를 가진 파트너와의 유대는 나의 30번 욕망의 유전자 키와 짝을 이루며 원하는 목표를 보다 분명하게 설정할 수 있도록 하는 지원군이 되었고 삶을 좀 더 가볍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골든패스 과정을 나아오며 펄시퀀스의 소명의 구에서 문화의 구에 접어들고 있는 이때에 번영을 향한 설계도의 구상은 이제 현실화가 되어가는 듯 합니다. 한 해를 넘기고 정리하는 시간 동안 내게 실제 꿈속으로 다가온 비전적 심상들은 희망의 원동력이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높은 주파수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 가운데 내 몸은 저절로 가야 할 곳을 가고 만나야 할 사람들을 만나며 해야 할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계 속에서 창조성을 발휘하기 위한 도전을 지속하리라 다짐합니다. 봄을 기다리는 씨앗처럼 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모든 것들이 구체화되고 계절의 주기에 따라 비전의 청사진이 꽃 피어나기를 고대해 봅니다. 이번 한 해의 카드뉴스의 흐름이 진정한 소명의 가치를 정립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최상의 발산으로 마무리되기를, 모든 이들이 모든 방면에서 그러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